저는 삼십 대 여자입니다. 제 남편과는 대학 때 만나서 결혼까지 하게 되었네요. 현재 여섯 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고 남편과는 사이가 좋은 편이었어요. 하지만 다른 곳에 문제가 있었어요. 바로 남편의 여동생 때문이죠. 아가씨는 남편보다 여섯 살 정도 어려요. 나이 차이가 꽤 있는 편이죠. 그래서 그런지 저와의 연애 때부터 아가씨를 무척 챙겼죠. 저희가 데이트를 할 때도 자주 껴서 놀곤 했어요. 저는 남편과 단둘이 있고 싶었는데 어울리고 싶어하는 아가씨가 처음에는 어려서 눈치가 없구나 하고 생각했지만 딱히 내색하지는 않았어요. 제가 남편을 많이 좋아해서 그의 가족들한테도 잘해주고 싶었거든요. 그 당시 아가씨는 고등학생이었어요. 결혼 전부터 항상 저를 언니라고 부르며 잘 따랐던 기억이 있어요. 언니, 자 이번에 시험 끝났는데 신발 하나 사주시면 안 돼요? 야, 무슨 신발이야? 너 엄마가 얼마 전에 사줬다며? 염치도 없어. 저번에도 그러더니. 아, 오빠는 왜 그래? 내 친구 오빠 내 여친은 내 친구 선물도 막 사주고 그러거든. 나중에는 남자친구한테나 가서 사달라 그래. 왜 내 여자친구한테 그래? 아니야, 괜찮아. 무슨 신발이 갖고 싶어? 내가 사줄게. 연희야, 그러지 마. 내가 그러니까 얘가 항상 너한테 뭐 사달라는 거잖아. 오빠는 가만히 좀 있어라. 언니도 괜찮다잖아. 언니, 자 이번에 새로 나온 나이키 신발 가지고 싶어요. 그거 우리 반 애들 다 신고 다녀요. 남편은 아가씨가 데이트에 끼는 걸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가씨는 남편이 전화를 안 받으면 저한테 연락을 해서 우리가 있는 장소를 알아내서 그 자리에 꼭 오고야 말았어요. 그때 알아봤어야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어려서 눈치가 없고 부침성이 좋은 걸로만 생각했었죠. 저 어린 게 그렇게 큰 민폐덩어리가 될 줄은 몰랐어요. 그렇게 저는 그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고 남편의 여동생과는 정말로 가족이 되었어요. 시댁은 원래 서울이었지만 몇 년 전 남편 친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아버님과 어머님은 돌아가신 할머니가 사시던 집으로 귀촌을 하셨어요. 두 분 다 은퇴하시고 복잡한 서울 생활이 지겹다는 이유였죠. 아가씨는 그 당시 서울에서 일하며 월세로 살고 있어서 시부모님을 따라 내려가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퇴근을 하고 집으로 갔는데 집안에는 웬 이민 가방이 현관에 놓여져 있었고 남편과 아가씨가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삼 개월만 신세 좀 줄게요. 딱 삼 개월이면 돼요. 그 안에 일 구해서 나갈 거니까 걱정 마세요. 그리고 언니하고 오빠 나가 있는 동안 유나는 제가 보면 그렇게 손해보는 장사도 아니지 않나요? 저는 좀 내키지가 않네요. 오늘은 자고 가는데 내일부터는 나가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렇게 말하고 방으로 들어가자 남편이 방으로 뒤따라 들어왔어요. 여보, 그러지 말고 이번만 좀 봐주라. 돈도 없어서 갈 곳도 없대. 오빠인 내가 챙겨야지. 어머님 아버님 있는 곳으로 내려가면 되지. 그 시골에 무슨 일자리가 있겠어.
여기 있으면서 일 구하고 삼 개월 지나도 안 나가면 내가 내쫓을게. 아 몰라, 아무튼 난 싫어. 느낌이 안 좋아. 전 남편의 설득에도 불구하고 극구 반대를 했어요. 그러자 다음날 일하고 있는 중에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어머니 어쩐 일이세요? 유나 애미야 유나 통해서 얘기는 얼추 들었단다. 나도 내려오라고 설득을 해봤는데 이 시골에는 죽어도 오기가 싫다는구나. 내가 너그럽게 좀 이해해주면 안 되겠니? 일 구하면 내가 보증금을 내서라도 내보내주마. 어머니까지 이렇게 말씀하시니 무작정 안 된다고 내쫓을 수도 없는 노릇이었어요. 그래서 삼 개월만 참자 하는 생각으로 아가씨와 같이 살게 되었어요. 삼 개월만 같이 살자던 아가씨는 이 년 동안 저희 집에서 기생하며 살았어요. 이 년 동안 집에서 빈둥거리며 살은 이십 킬로그램이나 찌웠죠. 인간의 몸으로 계란을 한 번에 열 개를 까먹는 게 머슬매니아 출전하는 보디빌더 말고는 해당 사항이 없는 줄 알았는데 말이에요. 이응. 이거 말고도 스트레스 받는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생리대 쓴 거를 변기 위나 휴지통 위에 그대로 놓고 청소나 설거지는 당연히 안 하고요. 이 년째 얹혀 살면서 생활비 주기는커녕 집안 살림을 거덜내고 있어요. 거기다 한술 더 떠선 남편은 아가씨에게 용돈도 챙겨주고 있었어요. 아가씨 용돈을 당신이 왜 줘? 아니 오빠가 여동생 용돈 좀 줄 수 있는 거지 당신 왜 그렇게 사람이 인색해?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집안 꼴은 난장판이고 애는 과자로 밥을 때우고 있었어요. 아가씨는 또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어서 아가씨한테 한마디 하려는 순간 누가 초인종을 눌렀어요. 누구세요? 나 윗집 사는 사람이에요. 아가씨가 피는 담배 연기가 또 윗집을 올라간 모양이었어요. 저는 현관문을 열어주었어요. 그랬더니 윗집 아주머니가 속사포처럼 저를 몰아붙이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내가 베란다에서 담배 피지 말라고 몇 번을 얘기해요? 죄송합니다. 정말 여기서 올라오는 담배 연기 때문에 빨래를 넣을 수가 없어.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맨날 죄송하다는 말만 하면 다냐고? 주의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아무튼 애기 엄마 한 번만 더 이런 일 생기면 나도 가만 안 있어. 윗집 아주머니가 가신 후 저는 왜 내가 저지르지도 않은 일 때문에 굽신거리면서 사과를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어진 아가씨의 저 사람은 왜 별것도 아닌 일로 유난이에요? 하는 말 한마디가 저의 이성의 끈을 놓게 만들었어요. 아가씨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애 교육하는 집인데 다 같이 살면서 윗집에 담배 냄새 풍기는 거 너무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언니 코는 개코예요. 베란다에서 피웠는데 그걸 또 어떻게 맡았대? 아가씨 집에 올 때 유나 잘 돌보고 집안일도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집에 있으면 애 밥을 챙겨줘야지 왜 과자로 끼니를 때우게 만들어요? 그리고 먹는 것도 좀 작작 먹어요. 안 그래도 물가가 올라서 힘든데 혼자 집에 있으면서 계란 한 판을 다 먹는 게 말이 돼요? 언니는 왜 치사하게 먹는 걸로 사람 면박을 해요? 아가씨는 어느새 울먹거리기 시작했어요. 제가 치사해요?
너무해요. 도가 지나친 건 아가씨예요. 아가씨 베란다에서든 어디서든 집 안에서는 담배 피지 말라고 했잖아요. 유나도 있는데 나갔다 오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베란다는 집 아니잖아요. 걱정 마세요. 유나한테까지 그 냄새 안 가요? 아, 베란다는 집이고요. 펴도 집 안으로 냄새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저번에도 베란다에서 피다가 윗집 아줌마한테 한 소리 들었잖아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안 피면 되잖아요. 아가씨는 방으로 들어가더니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 것 같았어요. 점점 목소리가 커지다니 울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에 바로 제 전화기가 울렸어요. 시어머니한테서 온 전화였어요. 얘 너는 왜 그렇게 일을 구박하니? 어머니, 제가 언제 구박했다고 그러세요? 아이 있는 집안에서 담배 피는 아가씨가 더 너무한 거 아닌가요? 베란다에서 피는 게 안에서 피운 거니? 넌 별것도 아닌 걸로 호들갑이구나. 베란다에서 피워도 안으로 냄새 다 들어와요. 그리고 문제는 그 담배 연기가 윗집으로 올라가서 윗집 아주머니가 자꾸 내려오신단 말이에요. 그걸로 몇 번 싸웠고요. 아파트 살면 다 유난이니? 안 그래도 일 못 구해서 키 주고 있는 애가 불쌍하지도 않니? 어머니, 사람들 같이 살면 예의를 지키며 살아야죠. 그건 기본이에요. 유난이 아니라요. 그리고 아가씨 일을 못 구하는 게 아니라 아예 구할 생각이 없어 보여요, 어머니. 그리고 약속한 삼 개월 지나지 않았나요? 삼 개월 지나면 어머니가 보증금 내서라도 내보내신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아가씨 온 뒤로 생활비가 너무 많이 들어요. 모아놓은 돈 다 썼다고 생활비는 보태지도 않고 저도 너무 힘들어요. 아이고, 너 참 야박하구나. 형제끼리 서로 도울 줄 알아야지. 너 그렇게 마음 씀씀이가 팍팍해서 어떻게 사니? 마음 씀씀이가 팍팍하다고요? 아, 네. 전 쪼잔한 사람이라 이제부터는 아가씨하고 같이 못 살겠으니 이제 아가씨 어머니한테 다시 보낼게요. 그런 줄 아세요. 아웅, 얘 너는 또 말을 그렇게 하니? 그래, 알았다. 너 힘든 거 다 알지? 제가 강경하게 나가자 시어머니는 꼬리를 금방 내리셨어요. 저희 시어머니는 항상 이런 식이에요. 아가씨가 잘못한 건 생각 안 하시고 감자고 돌다가 제가 강경하게 나가면 금세 온화해지셔서 제게 생활비에 보태라며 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 정도를 붙여주십니다. 그런데 그날은 정말 제가 아가씨를 내쫓을 것 같으니 오십만 원을 송금해 주셨어요. 하지만 그 돈도 아가씨의 어마어마한 식비에 비하면 푼돈일 뿐이었어요. 마트에 장 보러 갈 때도 짐 들어준답시고 꼭 따라오는데 카트에 보면 아가씨 물건밖에 없어요. 돈이 한두 푼 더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객식구 한 명이 무슨 세네 명분을 먹으니 제가 이 짓을 이 년이나 참으니까 화병이나 돌아가시기 일부 직전이었어요. 남편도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어요.
일 끝나도 돌아와도 집안일을 해야 하니 몸도 마음도 지쳐만 갔어요. 친정엄마께 이런 사실을 이야기하니 친정어머니께서 아이를 봐주신다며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일도 그만둬라. 일 그만두면 대출금은 집 사느라 받은 대출이자 거의 혼자 내기 힘들어. 아가씨 때문에 생활비도 많이 나오는데 집안일도 바깥일도 내 몫이라면 회사를 그만둬. 집 대출금은 엄마가 갚아줄게. 엄마 엄마한테 이런 민폐 끼치고 싶지 않아. 어려울 때 도와줄 수 있는 건 부모밖에 없는 거야. 엄마 고마워. 그날 저녁 남편한테 일을 그만뒀다고 말하니 남편은 정색하며 말했어요. 이렇게 다짜고짜 그만두면 어떡해. 그럼 대출이자는? 나 혼자서는 힘든 거 알잖아. 대출금 엄마가 갚아주기로 했어. 이 집 살 때 엄마가 돈 보태주신 거 기억하지? 그렇게 되면 이 집 우리 엄마가 사준 거나 다름없어. 당신 그건 알아야 해. 아우, 당연히 알지. 장모님한테 조만간 근사한 저녁 식사 대접이나 해야겠네. 엄마가 갚아주셨다니까 그 정색하던 표정은 어디 갔는지 남편의 얼굴에는 한박 웃음이 번졌어요. 근데 여보, 아가씨 삼 개월만 살고 나간다고 하지 않았어? 좀 더 같이 살 수도 있지. 지금 이 년째지? 너 그런 거 일일이 계산하니? 아니, 삼 개월이면 나간다는 사람이 이 년이나 눌러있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 결혼이라도 해서 내보내. 결혼? 아가씨한테 남자 소개시켜줄까? 그럼 결혼해서 나가면 우리도 이 생활에서 해방될 거 아니야. 당신 내 동생 쫓아내고 싶은 거야? 아니, 아가씨도 결혼할 나이고 이제 슬슬 독립해야지. 하긴 벌써 나이가 삼십이 다 돼가니? 저는 그 다음날 퇴근하고 와서 아가씨에게 조심스레 어젯밤 남편과 한 이야기를 꺼내봤어요. 저 아가씨 혹시 남자 소개받을래요? 남자예요. 어떤 남잔데요? 우리 대리님 사촌인데요. 한번 만나보면 어때요? 음, 무슨 일이에요? 그냥 중견기업 다니는 남자예요. 직급은 대리. A 남자는 전문직이죠. 얼굴은 잘생겼어요. 그냥 평범해요. 직장이 별로면 얼굴이라도 잘생겨야 하는데 전 됐어요. 언니. 정말 주위의 친구들부터 직장 동료들까지 제 인맥을 총동원했는데도 불구하고 소개팅은 잘 되지 않았어요. 찬밥 더운 밥곰팡이 펴서 보슬보슬 데코된 밥까지 가릴 게 없어야 될 아가씨가 더 까다롭더군요. 진짜 겨우 용 써서 구급 공무원이랑 소개팅 겨우 잡아서 진짜 잘 되라고 조언까지 해주었어요. 그리고 그 공무원과 소개팅이 있던 날 저녁 아가씨는 집으로 돌아와서 제 속을 아주 뒤집어 놓았어요. 언니, 어떻게 그런 사람을 소개시켜줘요? 그 사람 머리가 너무 커요. 그 소리 듣고 저 깊은 곳에서부터 험한 말이 목구멍까지 차오르는데 간신히 누르고 애써 웃으며 말했어요. 머리 좀 크다고 나쁜 게 아니잖아요, 아가씨. 음, 그런가. 그리고 그날 그 남자를 소개해준 주선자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연희야, 어떻게 그런 여자를 소개시켜 줄 수가 있어? 그 자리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네 시누이니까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염치불구하고 말해야겠다. 솔직히 네 시누이 직업도 없고 모아놓은 돈도 없잖아. 거기다 외모는 아우 말을 말자. 근데 왜 그렇게 따져? 뭐라는 줄 아니? 남자가 머리가 크면 돈이라도 잘 벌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구급 공무원 월급으로 어떻게 사내고 그랬다는 거 아니니? 지금 노발대발하면서 어떻게 그런 여자를 소개시켜주냐고 난리도 아니야. 아, 미안하다. 내가 할 말이 없어. 누군가를 소개받을 때 조건을 따지는 건 당연한 거지만 저희 아가씨는 지금 그럴 처지가 아니었어요. 무지개의 오랜 백수 생활로 인해 살도 참. 그런데도 누구는 키가 작아서 싫고 누구는 직업이 마음에 안 들어서 싫고 이런 식이니 답이 없었어요. 어느 날 집 근처 카페에서 대학 때 남자 후배와 후배의 친구를 같이 만나게 되었어요. 그날 합석한 후배 친구는 잘 알지는 못하지만 대학 때 몇 번 모임에서 만난 적이 있어서 얼굴은 아는 사이였어요. 오랜만에 후배가 저희 집 근처에 왔다며 연락이 와서 얼굴이나 한번 볼 겸 후배가 기다리고 있다는 카페에 가서 후배와 후배의 친구와 함께 담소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걸 지나가다가 아가씨가 봤는지 카페 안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언니, 아가씨가 웬일이에요? 그냥 지나가다가 언니가 보여서요. 이분들은? 아, 제 대학 때 후배하고 후배 친구예요. 여기는 우리 아가씨. 제가 소개를 하자 아가씨와 제 후배는 서로 인사를 했어요. 인사도 했으면 그냥 집으로 가면 될 텐데 아가씨는 계속 그 자리에 남아있고 싶어하는 눈치였어요. 아가씨 집으로 안 가요? 저 여기 좀만 더 있으면 안 돼요. 아가씨가 여기 있으면 제 후배가 많이 불편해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집에만 있으면 심심한데? 계속 자리에 남아있으려고 하는 거 겨우 설득해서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그 자리에 계속 남고 싶었던 이유가 아마 후배 친구가 얼굴이 좀 잘생겼었는데 그 친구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후배를 보낸 후 집으로 돌아왔더니 아가씨가 저를 붙잡고 그 남자가 누구냐며 꼬치꼬치 캐묻더라고요. 언니, 그 남자 누구예요? 아까 그 자리에 있었던 잘생긴 남자예요. 아, 제 후배 친구요? 저도 잘은 몰라요. 언니, 이상한 남자들 말고 그런 남자를 소개시켜달라고요. 그 이후로 아가씨는 제게 그 남자를 소개시켜달라고 졸라댔어요. 저는 잘 모르는 사람이고 또 지난번처럼 아가씨가 무례하게 굴어서 후배하고도 사이가 어색해질까봐 거절했어요. 그런데 하도 끈질기게 소개시켜달라고 하니까 하는 수 없이 후배에게 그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어요. 우리 아가씨가 그때 내 친구 보고 마음에 들었나봐. 혹시 그분한테 물어봐 줄 수 있을까? 걔, 글쎄 그냥 포기하라고 하는 게 어때? 걔 그렇게 질 좋은 애가 아니야. 그래? 어떤데? 굳이 몇 가지를 얘기해보자면 걔가 일을 꾸준히 못해. 노는 걸 좋아해서.
그리고 주변에 여자도 많아. 아무튼 주변에 소개해주기엔 별로야. 그리 말해줘서 고마워. 우리 아가씨한테도 그렇게 말해야겠다. 아가씨한테 남자가 그렇게 좋은 남자는 아니라서 후배가 소개해주기 꺼린다. 다시 생각해보려고 말했더니 아가씨는 오히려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언니 지금 질투하는 거예요? 제가 뭘 질투해요? 제가 잘생긴 남자랑 결혼하는 게 배 아파서 그러는 거죠. 소개도 안 받았는데 이미 아가씨 상상 속은 결혼식장에서 면사포를 두르고 있었어요. 제 후배 전화번호를 알려달라면서 자기가 직접 말하겠다고 했어요. 결국 포기하고 후배한테 말해서 그 남자를 아가씨한테 소개시켜 주었어요. 솔직히 아가씨가 차일 줄 알고 별 걱정 없이 소개시켜준 거였는데 나중에 둘이 결혼한다고 집에 인사를 시킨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일단 시부모님 만나기 전에 저와 남편과 함께 식사하는 자리를 마련했었어요. 저희 부부 둘 다 왜 저런 남자가 우리 아가씨를 만나나 하는 의심 어린 눈빛으로 그 남자를 볼 수밖에 없었어요. 잠시 화장실을 간 사이 우연히 그 남자가 누군가와 통화를 하는 것을 듣게 되었어요. 야, 완전 돼지가 따로 없다. 지는 쥐뿔도 없으면서 남자 외모는 엄청 따져요. 뭐 그래도 어떡하냐. 명품 몇 개 더 뜯어내려면 참고 만나야지. 그럼 그렇지. 괜히 우리 아가씨를 만나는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저희 아가씨가 무슨 돈이 있어서 저 남자한테 명품을 사주나 하는 의구심이 들었어요. 설마 시어머니가 저 몰래 아가씨한테 따로 돈을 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참나 생활비나 좀 보태지 하고 말았어요. 어느 날 카드 명세서를 봤는데 카드값이 오백이 넘게 나온 거 아니겠어요? 자세히 알아보니 지난 몇 달간 카드값이 적으면 사백 많으면 육백 정도 나왔더라고요. 그동안 남편이 저 몰래 명세서를 버린 것 같아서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저는 놀라서 남편한테 따졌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카드값이 왜 오백이 넘게 나와? 이번만이 아니야. 지난 몇 달간 육백이 넘게 나온 것도 있어. 도대체 이 돈 어디다 쓴 거야? 아, 그게 걔가 지금 돈이 없잖아. 그래서 카드 좀 빌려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 카드 좀 빌려줬어. 아가씨한테 카드를 빌려줬다고? 당신 미쳤어? 아니, 나가서 일을 하라고 닥달을 해도 모자란데 카드를 줘? 자, 이 명세서 봐. 지금 얼마나 썼는지 좀 보라고. 아니, 이거 내 카드 아니야? 내가 오빠인데 여동생 카드도 못 빌려줘? 갚는 건 나도 같이 갚지 않아? 그러니까 하는 말이지. 아가씨가 그 남자한테 고가의 선물을 줄 수 있었던 건 남편의 카드 덕분이었어요. 저는 당장 아가씨한테 가서 남편의 카드를 다시 가져왔어요. 그리고 얼마 안 가 아가씨가 그 남자한테 더 이상 돈을 못 쓰게 되자 남자는 아가씨를 떠났어요. 알고 보니 지금까지 데이트 비용도 다 아가씨가 부담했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는 제 남편의 카드로 말이죠. 이게 다 언니 때문이에요. 언니 때문에 내가 헤어진 거야. 아가씨는 모든 것을 제 탓으로 돌리며 엉엉 목 놓아 울었어요.
저는 달래주지 않았어요. 아가씨가 어머니한테도 말했는지 시어머니가 저희 집까지 오셨어요. 넌 팔 벗고 나서서 도와주지 못할 망정 죄를 뿌려? 그 남자 문제 있어요. 해픈 씀씀이나 여자 관계나 제대로 알아봐야 한다고요. 나 참 언니 사람 모함 좀 하지 마요. 이래서 집안의 여자가 잘 들어와야 한다고? 난 너처럼 뻣뻣하고 듯해서 남자 기죽이는 멸리 또 볼까 무섭다. 그동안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내가 시집와서 한 게 뭔데? 앉은 자리에 풀도 안 나게 인색해서는. 어머니는 뭘 해주셨는데요? 십 원 한 장 도움 안 받고 결혼했고요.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우리 유나 키우고 싶어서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어요. 여보 그만해. 당신 바보야? 지금까지 아가씨 먹여 살리고 카드까지 막아주고 왜 말도 못해? 얘 한 번 보니 돈 앞에는 부모 형제에도 안 보이는 애네. 종살이 하는 게 우애를 지키는 일이라면 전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시어머니는 저희 집을 나서는 순간까지 아가씨 결혼이 잘못된 게 제 탓이라고 하셨고 저는 더 이상 상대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가씨한테도 이제 집에서 나가달라고 말할 참이었어요. 그런데 아가씨가 그 남자하고 결혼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물었는데 그 남자가 자기가 잘못했다며 다시 와서 용서를 빌었다고 해요. 아가씨만큼 자기를 사랑해준 여자는 없다면서요. 아가씨가 결혼한다고? 음, 결국엔 그 남자하고 하네. 아가씨가 무슨 돈이 있어서 결혼? 혼수할 돈도 없잖아. 사실 그 말은 걱정 반 진심 반이었어요. 아가씨와 이상한 남자와 결혼하지 않길 바라기도 했죠. 그런데 남편은 내가 대출받아서 해줘야지. 뭐? 또 대출을 받아? 이 집 대출금도 엄마가 갚아준 거야. 잊었어? 아, 내 돈으로 내가 갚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제 만류에도 불구하고 아가씨는 결국 그 남자와 결혼하게 됐어요. 시어머니는 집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서 아가씨 신혼집을 마련해 주셨어요. 하지만 얼마 안 가 이혼하게 되었어요. 그 남자는 여자는 여자 관계가 복잡해 바람도 피고 사치도 심했다고 해요. 결국 돈 씀씀이가 해퍼 사채까지 끌어다 썼는데 시어머니가 해준 전셋집도 날려먹은 모양이더라고요. 언니는 어떻게 그런 남자를 소개시켜 줄 수 있어요? 졸라댄 게 누군데요? 그리고 아가씨 제가 말했잖아요. 그 남자 문제 있는 것 같다고. 잘 알아봐야 한다고. 저 이제 갈 곳도 없고 다시 여기 와서 살래요. 여보, 그리고 어머니도 여기로 모셔와야 할 것 같아. 어머니까지? 어머니가 우리 결혼할 때 해주신 게 뭐가 있는데 이제 와서 어머니까지 모시라는 거야? 그리고 아가씨 결혼하기 전에 이 년 동안 우리 집에 있으면서 생활비 한 번이라도 준 적 있어요? 아니, 청소 한 번이라도 한 적 있어요? 아, 이젠 그때하고 달라요. 저도 변했다고요. 유나도 잘 돌볼 거예요. 이 년 전에도 그 말 했었어요. 유나 있는 데서 담배도 안 피면 다행이죠.
여보 일자리 구하면 생활비도 보태겠다고 나하고 약속했어. 당신이 이번 한 번만 이해해 주라. 왜 맨날 나만 이해해야 해? 언니 저도 진짜 변했어요. 언니 힘들게 안 할게요. 아니 그럼 지금 엄마하고 동생을 길바닥에서 자게 하란 말이야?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나보고 그 시다발의 짓을 더 하라고? 이제 싫어. 당신이 사람이야. 어떻게 가족을 버려? 언니 진짜 너무하시네요. 나가서 굶어 죽든 노숙 생활을 하든 아가씨하고 어머니 마음대로 하세요. 나는 더 이상 양보 못해. 제가 말을 마치자 남편은 저를 때리려고 했는지 손을 들더군요. 그걸 보니 갑자기 이제 정말 같이 살 수 없다는 분노가 더 끓어올랐어요. 제가 먼저 남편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그러자 아가씨가 놀라서 저보고 소리쳤어요. 남편은 갑자기 놀랐는지 벙져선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있더군요. 야, 너 미친 거 아니야? 어딜 감히 우리 오빠를 때려? 정말 아가씨라는 인간이 뺨도 후려치려다 참았어요. 어머니가 우리 결혼할 때 해주신 게 뭔데? 이 집도 우리 엄마가 사주신 거나 다름없어. 그리고 아이도 엄마가 지금 돌봐주고 계신데 내가 왜 시어머니를 모셔야 하고 다시 아가씨 수발을 들어야 하는 건데? 오빠가 돼서 동생이 어려우면 당연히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야? 그럼 당신이 알아서 해. 난 더 이상 못해. 당신이 선택해. 나인지 당신 가족들인지. 어떻게 가족을 두고 그런 말을 해? 누굴 선택하고 말게 어딨어? 아니면 이혼이야. 그래 하자 이혼. 나도 너 같은 드센 여자하고는 못 살겠다. 저는 남편과 이혼하게 되었어요. 집은 제가 가져가게 됐지만 결혼 생활 동안 재산에 대한 남편의 기여도도 있어서 삼천만 원 정도 남편에게 주어야 했어요. 현재 집값 생각하면 그리 큰 돈은 아니었기에 그냥 먹고 떨어져라 하는 심정으로 줬죠. 그리고 저는 일을 구하려던 중 전 회사의 선배가 창업한다며 같이 하자고 제안이 오더군요. 다시 얻은 기회라고 생각하며 열심히 일했죠. 결국 창업한 회사는 성공하고 이사 직함을 달게 됐어요. 어느 정도 생활의 안정이 잡히자 남편한테서 다시 합치자는 연락이 오더라고요. 당신 잘 지내? 아주 잘 지내고 말고 어쩐 일이야? 우리 다시 합칠 수 있을까? 나 이제야 당신 심정이 이해가 가. 그동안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제야 이해가 되니. 당신이 준 돈하고 내가 대출 좀 받아서 단칸방 작은 전세를 구했는데 아 정말 치우지도 않고 나가서 일할 생각도 없고 생활비는 배로 들고 나 너무 힘들어. 당신이 자초한 일이야. 오빠라면 여동생 정도 책임져야 하지 않겠어? 저는 이제 댁하고 상관없는 사람이니 이제 연락하지 마시죠. 저는 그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지금은 제 딸을 키우며 커리어도 쌓고 새 인생을 살고 있어요. 더 이상 시댁에 휘둘리며 살지 않으니 속이 후련하네요. 감사합니다.